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이캐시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캐시도 오늘 한번 시동 좀 걸어볼까 말까 걸어볼까 말까 살짝 간 좀 보고 있네요. 요거 좀 빠르게 체크 한번 해보고 흐름 한번 볼게요. 우선 그림 자체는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거의 한 세 달, 네 달 동안 요 안에서 계속 움직임을 만들었던 거는 이제 이건 준비 과정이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준비 과정이고 힘싸움 하는 거예요. 그러고 실질적으로 이 윗구간 돌파각을 완성을 시켜주고 나서부터 보통 슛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힘을 모아서 빵하고 터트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어쨌든 요 자리가 너무만 잘 갈 수 있으면은 빵하고 터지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당연히 매력적인 자리예요. 근데 이런 데 딱 돌파할 때 물론 깔끔하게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서 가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게 여기 자리에서 사람들이 잡상인이 좀 많이 껴요. 잡상인. 뭐 예를 비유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막 물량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완전히 완전 이거 꿀이다 이러면서 막 이 사람들 저 사람들 나도 먹겠다고 너도 먹고 나도 먹고 막 하겠다고 막 달려들기 때문에 보통 이런 자리들에서 이 잡상인들을 털고 하는 움직임들이 보통 많이 나오거든요. 어쨌든 지금 박스권 형태 속에 있었고 박스권 형태는 상단에서 실패하면 원래 하단까지 떨어져야 돼요. 근데 이게 찍고 원래 떨어졌으면 당연히 그냥 박스권 흐름으로 가는 건데 지금 이 자리를 물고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게 보통 빨리 가고 싶을 때 여기서 물량들을 빠르게 소화를 해주고 이 잡상인들 털어낼 것들 빨리빨리 털어내고 여기서 어떻게든 그림 만들어가지고 승부 보고 싶을 때 보통 나오는 움직임이거든요. 이런 그림이. 아, 그냥 눈으로 봅시다. 보는 게 빨라요. 어, 오늘 그 뭐야 비트코인 캐시 움직임 좀 잘 나오더라고. 이런 그림이라고. 이런 그림 똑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물고 여기서 이제 막 잡상인도 털고 빠르게 소화도 하고 터지고 싶을 때 보통 이런 움직임이 잘 만들어지는 편이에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요 지금 이캐시도 이 그림을 지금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 걸 봤었을 때 나 빠르게 한번 위쪽으로 가보고 싶다라는 의지를 강력하게 좀 내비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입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굉장히 막 무리해서 하면 의미가 없겠죠. 무리를 하고 있느냐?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의 안 터지고 있어요. 지금 이게 여기서 막 거래량이 아직 똑바로 돌파도 제대로 완벽하게 안 나왔는데 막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지금 막 물량이 미친 듯이 많이 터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바로바로 강하게 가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라고 했으면 제가 힘을 다 썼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가긴 좀 힘들고 시간 턴을 훨씬 길게 써서 가야 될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거의 나온 거 없잖아. 얘 터트리면 얼마만큼씩 또 터트릴 수 있는 애예요. 이마만큼씩 또 터트릴 수 있는 애예요. 이 지금 이 정도 연료통 사이, 연료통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애가 이거밖에 안 나왔다라는 건 앞으로도 더 터트릴 에너지가 충분히 남아있을 수 있겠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잔뜩이나 과거에 이렇게 하루만 해도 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두 배가 조금 안 되는 정도 파동을 보여줬었던 이력이 있거든요. 이게 흐름이 항상 터진 자리에서 또 똑같이 터져요. 이게 괜히 막 아무 데서나 장대양봉이 터지는 게 아니에요. 과거에 터졌던 데서 동일하게 터지는 거다.
움직임들이 과거에 이렇게 빵 하고 막 거래가 몰리고 과거에 사람 이렇게 막 엄청난 펌핑이 나오고 했던 자리들을 보통 지나치면서 간 움직임들이 탕하고 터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자리가 어차피 이 자리였기 때문에 터진 데서 또 터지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도 많이 남아 있겠다. 물론 조금 더 보시긴 하셔야 돼요. 요 자리에서 이격을 조금 더 벌려주는지는 지켜보시되 조금 이격 벌려주면서 어차피 에너지도 지금 충분히 있다라고 보이는 시점에서 이격 조금만 벌려주면 이때처럼 좀 강하게 이 장대 양봉을 좀 쏘면서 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으니까 계속 예의주시하시면서 지켜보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목표 구간은 지금 자리에서 이제 요 자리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어차피 이게 지금 하나의 파동이었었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 그대로 끌어올렸을 때 이 고점 자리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영 점 일이 정도죠. 영 점 일이 정도. 어차피 이마만큼 계속 끌어서 올리는 거예요. 만들어서 끌어올리는 거니까 영 점 일이 정도까지 다 목표가 좀 잡고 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여기 이격 벌리나 살펴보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자리만 안 꺾이면 돼요. 최근에 눌림 자리 잡아주고 있는 이 자리만 안 꺾이면 된다. 꺾이면 다시 밑에까지 왔다 가야 되니까 안 꺾이는 선에서 지금 자리 뭐 눌렀다 반등 나올 때라고 하던지 아니면 확실하게 돌파가 나올 때라고 하던지 뭐 이럴 때는 타점 자리도 한번 잘 보고 계시다가 오면은 좀 잡아보셔도 괜찮고, 요 윗라인까지 위에 있는 라인까지 끌고 가시다가 익절 타이밍 잡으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 좀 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 설명드렸던 거 토대로 해서 뭐 여기서 진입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가 나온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같이 정보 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항상 충분히 드리려고 정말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얘기라든가 다음 변수 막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